계속해서 바울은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0장은 크게 세 문단으로 다음과 같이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1절에서 10절까지 바울은 유대인만이 하나님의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민족주의적인 그 배타성과 또 율법적인 행위의 열심으로 의롭게 되려고 하는 이스라엘의 그 잘못을, 그리고 믿음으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의를 거부한 이스라엘의 잘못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11절에서 15절까지는 구원의 복음의 보편성 및 복음 전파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16절에서 21절까지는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한 이스라엘의 불순종함을 다시 한번 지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가운데 두 번째 문단인 11절에서 15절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앞서 9장에서 바울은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해서 모두가 다 하나님의 자녀는 아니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육신의 혈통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거듭난 자가 약속의 자녀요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속의 자녀로 거듭나는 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우리 모두에게 약속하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12절 그리고 13절에서 이와 같이 말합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로다. 이것이 바로 바울이 이야기하는 구원의 복음의 보편성입니다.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차별이 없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습니다. 육신의 혈통이나 인종이나 나라에 상관없이 누구든지 모든 사람의 주가 되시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 주님께서는 은혜로 구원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하심은 보편적이고 동시에 초월적입니다.
12절에서의 모든 사람, 그리고 13절의 누구든지는 그 헬라어의 원형이 똑같습니다. 그 원형은 파스라는 헬라어인데요. 이 파스는 모든, 온갖 것이라는 뜻으로 만물, 만민과 같은 공간적으로 존재하는 모든 것을 가리킬 때 사용이 되었습니다. 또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8절에서도 사용이 되는데 바로 범사에 감사하라 라고 할 때 이 범사라는 단어 또한 그 파스의 어원을 두고 있습니다. 범사라는 것은 모든 순간, 모든 시간, 모든 상황을 말합니다. 즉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라는 이 구원과 복음의 보편성은 예수님 당시의 유대인이나 헬라인에게만 적용이 되는 것이 아니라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모든 시대에 모든 사람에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모든 시대, 모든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보편성과 초월성, 이것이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섭리요 주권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러한 구원을 베푸시는 주님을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부요하다라는 것이 무슨 뜻입니까? 부요함은 보통 넉넉하고 풍성한 상태를 말합니다. 그런데 헬라어로 부요함의 어원을 보면 홍수로 인해서 물이 차고 넘쳐 흐르는 상태를 뜻합니다. 단순히 넉넉하고 풍성한 것이 아니라 충분히 차고도 넘치는 풍성함을 바로 부요함인 것입니다. 부요하신 하나님의 구원과 복음의 소식은 차고 넘쳐서 모든 시대와 모든 공간, 모든 사람에게 임했고 또 지금도 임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영원히 임할 것입니다. 이 시간 이 자리에 모인 우리는 이러한 보편적이고 초월적인 하나님의 그 구원의 섭리와 주권의 증인들입니다. 지금으로부터 2000여 년 전, 그리고 이곳으로부터 8200km 떨어진 이스라엘 땅에서 전해졌던 예수님의 이름과 그 구원의 복된 소식이 유대인도 헬라인도 아닌 우리에게까지 전해진 것입니다.
구원의 기쁜 소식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함을 받고 약속의 자녀로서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상속받으며 하나님 나라에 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의 보편성이고 또 부요하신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와 주권은 이미 지금 여기 우리에게 역사하고 있습니다. 하늘 위나 무저갱 아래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부르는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마음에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할 때에 구원은 지금 여기 우리에게 이미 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을 받은 우리는 이제 하나님 나라에 이르기까지 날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한 성화의 삶을 살아가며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가야 합니다. 그런데 주의 이름을 부르다라는 것이 얼핏 듣기에는 참으로 쉬운 일처럼 보입니다. 그저 입으로만 나는 나에게 주님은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어려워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바울 당시에는 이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당시에 예수님을 주님으로 부르는 것은 자신의 목숨을 걸고 순교를 각오하는 믿음의 고백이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황제를 신의 아들, 구원자, 주님이라고 숭배해야 했던 로마에서 황제가 아닌 예수님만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리스도 구원자이시고 우리의 주님이시다라고 부르며 입으로 시인하는 것은 황제를 거역하고 로마 제국에 대하여 반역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교를 강요받아서 예수가 아닌 황제가 그리스도라고 고백을 강요받았고, 또 끝까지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자들은 원형 경기장에서 사자의 밥이 되거나 산채로 불태워졌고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하였습니다. 그런데 로마 시대만큼은 아니지만 오늘날 지금의 현실을 보면 예수님의 이름을 당당히 부르기 어려운 악한 시대가 되어만 가는 것 같습니다.
지난 2021년 1월에 조 바이든이 미국의 46대 대통령으로 취임하였습니다. 미국은 청교도인들이 종교의 자유를 찾아서 떠나서 신대륙에 정착해서 그 기독교 신앙을 기초로 해 세워진 나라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대통령들은 취임식 때 항상 왼손을 성경 위에 얹고 오른손을 들어서 취임 선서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돌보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모든 취임식은 교회의 지도자들의 축복 기도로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지난 바이든 대통령의 취임식 때 축복 기도를 보면 정말로 오늘의 현실이 얼마나 악한지 예수님의 이름을 온전히 부르기 어려운 현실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당시의 축복 기도의 마지막은 이러했습니다. 다양한 종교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가 아니라 기독교뿐만이 아닌 불교, 힌두교, 이슬람교 그 외의 모든 종교를 포함하는 다양한 종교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또 같은 해 미국 하원 개회 기도도 큰 논란이 되었습니다. 그 기도의 마지막은 이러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유일한 신, 브라만 혹은 다른 다양한 종교에서 다양한 이름으로 불려지는 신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Amen, Amen. 종교의 자유와 다양성 그리고 포괄적 평등이라는 미명하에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않고 다양한 종교의 이름으로, 다양한 신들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또 정치적인 올바른 젠더 평등이라는 미명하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지도 못하고 아멘으로 기도하지도 못하였습니다. 아멘의 맨이 영어로 남성들을 뜻하는 맨이라고 여기면서 양성평등을 위해 여성을 뜻하는 영어 women을 붙여서 Amen, A women이라고 기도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일들이 지난 2021년도에 얼마 되지 않은 때에 일어난 일이고, 그것이 세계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미치고 또 가장 많은 선교사를 파송하는 나라인 미국에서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점점 예수님의 이름을 당당히 부르지 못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못하는 시대가 다가오는 것만 같아서 큰 걱정과 염려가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시대 속에서도 지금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와 구원의 섭리와 은혜가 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고 영접할 때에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오늘 우리에게 그리고 앞으로도 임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오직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고 날마다 주님의 이름을 외치며 주의 구원과 주의 은혜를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차고 넘치는 부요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와 구원의 기쁨이 차고 넘쳐서 내가 속한 가정과 일터와 또 교회와 세상 가운데에 흘러 넘쳐 보내는 축복의 통로로 사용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의 이름으로 구원받은 자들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새 사명입니다. 오늘 14절과 15절에서 바울은 주의 이름을 부르고 구원을 받은 자의 사명에 대해서 이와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새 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자기들이 믿은 적이 없는 분을 어떻게 부를 수 있겠습니까? 또 들은 적이 없는 분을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선포하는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 들을 수 있겠습니까? 보내심을 받지 않았는데 어떻게 선포할 수 있겠습니까? 성경에 기록한 바 기쁜 소식을 전하는 이들의 발걸음이 얼마나 아름다우냐 한 것과 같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적이 없는 사람들, 예수님의 그 구원의 이름을 들어보지도 못한 사람들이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이를 위해서 우리는 복음을 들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들고 세상 가운데 나아가 전파해야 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창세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을 통해서 반드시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사람이 핑계하지 못하도록 만물을 통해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을 보여주셨습니다. 또 율법을 모르는 이방인들에게는 양심을 통해서 그들이 구원받아야 할 죄인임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셨습니다. 다만 사람들이 죄로 인하여서 그 귀와 그 눈이 가려져서 보고도 듣고도 알지 못하고 또 들은 적이 없다고 나는 알지 못한다고 핑계댈 뿐입니다. 우리는 이처럼 복음과 구원의 기쁜 소식을 들은 적이 없다고 여기는 사람들과 또 모른다고 핑계대는 사람들이 없도록 구원의 복된 소식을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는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해야 합니다. 오늘의 시대는 점점 예수의 이름을 부르고 예수를 나의 구주로 시인하기 어려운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시대 속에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우리에게 증인으로서의 사명을 맡겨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새 사명을 기억하면서 복음을 들고 이 세상의 높고 험한 그 산을 넘어서 좋은 소식, 구원의 기쁜 소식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온전히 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발걸음이 복된 소식을 전하는 그러한 기쁨, 주님의 기쁨이 되는 그러한 발걸음을 날마다 걸어나가며 주님의 이름을 증거하고 전하며 복음과 구원의 복된 소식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